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33장, 찬송 433장 찬송하시며 우리 한 주를 마감하고 또 다가오는 한 주를 우리가 기다리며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가 433장입니다. 찬송 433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그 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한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기게 하옵소서. 가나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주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도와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지나간 날을 바라보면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여호와를 향한 변치 않는 감사, 깊은 감사, 온전한 감사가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고, 다가올 앞으로의 삶을 바라볼 때에는 우리의 눈에 주님의 비전과 주님의 꿈으로 충만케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고 이 하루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새 힘이 우리 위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40편 말씀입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831페이지 시편 40편 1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한 주를 마감하는 토요일조차도 주님 앞에서 시작하시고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이 새벽에는 다시 시편 말씀으로 돌아와서 마음으로부터 터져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인들의 고백을 우리의 마음속에도 함께 채워나가시겠습니다. 오늘 시편 40편의 고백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떠올리면 그에 걸맞는 여러 가지 영적인 별칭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용사 다윗, 기도의 사람 다윗, 회개의 사람 다윗, 겸손의 사람 다윗, 하나님을 향한 열정의 사람 다윗 등 다윗에게는 수많은 영적인 수사어구가 붙습니다. 저는 다윗을 향한 수많은 영적인 별칭들 중에서 오늘 시편 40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을 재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시편 40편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다윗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4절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이 무엇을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는 자들이 무엇을 의지하지 않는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의 교만, 곧 나의 능력과 수단과 방법과 지혜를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으면 4절에 보시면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본다고 했는데요. 원래 원어 성경에는 거짓 신들을 돌아보고 의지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무엇인가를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내 힘과 내 능력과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의지하고 인간의 자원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닌 거짓 신들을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날로 말씀드리면 거짓 신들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원한 힘이 될 것 같은 물질이고 건강이고 자녀입니다. 사실 다윗만큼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다윗에게는 600명의 정예용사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다른 어떤 왕들보다 엄청난 부를 축적하였습니다. 다윗은 장수하는 왕이요, 지혜 있는 왕이요, 충성스러운 신하를 너무나 많이 거느리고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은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다윗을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한 주를 마감하며 주를 의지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세상에 의지할 만한 모든 것을 돌아보지 않고요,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였던 다윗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함께 오늘 이 토요일에 우리의 마음속에 품으시겠습니다. 첫째, 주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은 주님을 믿음으로 찾고 기다렸습니다. 우리 같이 시편 40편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지난날의 인생을 회상하며 문제와 고난 앞에 서 있었을 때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원어로 기다린다는 단어는요, 카바라는 단어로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간절한 믿음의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인생의 고난의 순간에 주님을 믿음으로 찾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2절의 표현이 놀랍습니다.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다라고 다윗이 간증합니다. 인생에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는 과연 어떤 곳이겠습니까? 그 능력 많고 의지할 것 많은 다윗이 기가 찰 정도로 깊은 웅덩이와 인생의 수렁을 만났다면 그것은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벗어날 길이 없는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음으로 여호와를 찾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2절에 보시면 그가 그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끌어올리셔서 자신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자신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은 내가 잡고 있는 세상의 모든 것을 놓고 주님을 찾고 붙잡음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입니다. 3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고 또 기다려 반석 위에 서게 되었을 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같이 3절 말씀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주님을 간절히 기다려 또 기다리고 주님을 앙망했을 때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구원을 받게 되면 우리의 입술에 찬송과 간증이 터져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윗의 입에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새 노래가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그들도 의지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의 삶에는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구원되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십니다. 더 나아가 주님을 의지하고 그 은혜로 찬양하는 우리의 삶과 간증을 통해서 다른 사람까지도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 하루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셔서 오직 주님을 의지하시는 은혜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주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은 그 마음에 주의 법을 품고 살았습니다. 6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와 예물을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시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 하나님 없는 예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이 무엇이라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고백하고 있습니까? 같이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은 겉으로만의 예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다윗의 매일의 삶은 주의 뜻을 행하는 삶의 예배가 되었습니다. 8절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사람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고 나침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약속과 위로가 되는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삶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요, 머리의 신앙에서, 눈의 신앙에서, 입술의 신앙에서 가슴의 신앙으로 내려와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은 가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우리의 마음 속에도 세상의 번민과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을 예배하는 삶, 예배 그 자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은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였습니다. 같이 시편 40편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다윗은 부요할 때나 힘이 있을 때나 연약할 때나 쫓길 때에도 언제든지 그 심령이 하나님 앞에 가난하고 궁핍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은, 이 오직 다윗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늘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이고 가난하고 궁핍한 심령이 됩니다. 그 마음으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체하지 마옵소서. 왜 이렇게 다윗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같이 마지막으로 시편 40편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가난한 심령과 궁핍한 심령으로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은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God is great, 여호와는 위대하시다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주님 앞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 마음이 궁핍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즐거워하게 하시고 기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심령이 가난한 자, 주님 앞에만 마음이 궁핍한 자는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능력이 그 마음을 찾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God is great, 주님은 위대하십니다라고 오늘 이 하루 우리 또한 다윗과 같이 고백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붙잡을 수 있는 수많은 의지의 대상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썩은 동아줄과 같았던 것을 그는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였던 다윗의 삶을 쫓아서 우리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주님을 찾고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가슴의 성도로 살아갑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의 도움을 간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주를 마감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다윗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의 다가올 삶을 향하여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 주님, 우리 또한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영원할 것으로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을 두고 있는 것, 우리가 그렇게 놓지 못하는 것을 주님 앞에는 놓게 하게 하시고, 주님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주님을 다윗과 같이 마음으로 끌어안게 도와주셔서 다윗의 고백, 주님께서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라는 새로운 찬양이 새 노래로 주님 앞에 우리에게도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은 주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시며 매 순간순간마다 God is great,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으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특별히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잠깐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인생의 어려움과 아픔과 고난 속에도 더욱 주님을 찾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믿음을 주옵소서라고 주님 앞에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마음속에 염려와 걱정과 불평과 미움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걱정과 염려와 여러분의 무거운 것과 눌린 것 모든 것 주님 앞에 다 쏟아놓고 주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